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번째 시간 한글 교실입니다. 우리가 배우는 책은 소망의 나무 일 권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모음자를 소리내어 읽어보며 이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야, 어, 이어, 오, 요, 우, 유, 으, 이. 아에 획을 하나 더 추가하면 이야. 어에 획을 하나 더 추가하면 이어. 오에 획을 하나 더 추가하면 이요. 우에 획을 하나 더 추가하면 이유. 으, 이. 아, 이야, 어, 이어, 오, 이요, 우, 유, 으, 이. 모음자를 순서대로 이어보겠습니다. 아, 야, 어, 이어, 오, 요, 우, 유, 으, 이. 어부 아저씨가 배를 타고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음자를 찾아보겠습니다. 아, 아가 여기에 또 있네요. 아가 몇 개일까요? 하나, 두 개입니다. 이야, 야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있습니다. 이야, 두 개입니다. 어, 어는 어디에 있을까요? 또 여기에 어가 있네요. 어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여, 하나, 둘, 여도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오, 하나, 둘, 오도 두 개입니다. 요, 요는 또 어디에 있을까요? 네, 아저씨 모자 옆에 있네요. 요, 요도 하나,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우, 우, 우도 하나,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유, 유, 우가 몇 개일까요? 맞아요. 유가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으, 이. 모음자 쓰는 순서를 알아보며 순서에 따라 손가락으로 써보겠습니다. 모음자를 쓸 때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어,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으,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씁니다. 아, 어, 오, 우, 으, 이. 이번 시간엔 자음자를 배우겠습니다. 어미 모인 모음자와 짝꿍인 기역, 니은, 디귿인 아들 자자를 써서 자음자라 합니다. 자음자는 모음자와 만나서 온전한 소리를 냅니다. 자음자를 그림에서 자음자 모양을 찾아보겠습니다. 가구의 기역, 나사의 니은, 다리미의 디귿, 라디오의 리을, 문의 미음, 바구니의 비읍, 시소의 시옷.
가구의 기역, 나사의 니은, 다리미의 디귿, 라디오의 리을, 문의 미음, 바구니의 비읍, 시소의 시옷. 오리의 이응, 자전거의 지읒, 처마의 치읓, 카메라의 키읔, 톱의 티읕, 피아노의 피읍, 허수아비의 히읗. 오리의 이응, 자전거의 지읒, 처마의 치읓, 카메라의 키읔, 톱의 티읕, 피아노의 피읍, 허수아비의 히읗. 자음자의 모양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겠습니다. 기역, 피읍, 리을, 니은, 미음, 시옷, 치읓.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디귿, 티읕, 비읍, 키읔, 지읒, 히읗. 이응, 지읒, 치읓, 키읔, 티읕, 피읍, 히읗.
오늘도 공부하느라 많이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